외삼촌 댁에 가게 되었습니다. 첫날은 삼촌이 맞아주셨지만 이후론 외숙모와 있는 시간이 참 많았습니다. 외숙모 생김새는 그냥 평범 그 자체입니다. 집에 돌아가기 3일 전 일입니다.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던 한여름이었거든요. 외숙모가 제 방 앞에서 얼쩡거립니다. 아침에 미친 듯이 텐트를 친 채로 자고 있었겠죠. 그런데 그 부분을 가만히 쳐다보는데 기분이 참 묘하더군요. 뭔가 촉촉하게 쳐다보는 그 눈빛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. 뭔가 심각하면서도 그 발그레한 느낌, 시선 말이에요. 하지만 어느 정도 시간 지나고 제가 보고 있는 것 아는 것 같더니 그냥 가시더군요. 다음날 아침에 제 것을 꺼내놓았어요. 역시 아침에 온 숙모 뚫어져라 쳐다보더니 헉 하고 놀라는 소리를 내더라고요. 그리곤 계속 쳐다봅니다. 이거 괜찮을까 하는 생각 반과 제발 가까이 와서 어떻게 해줬으면 하는 생각이 또 반이었습니다. 하지만 오지는 않더군요. 왠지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. 조금 있다가 제 옆에 앉는 소리가 들립니다. 너무 많은 시간이 지났다 싶을 때 숙모가 있나 없나를 확인해보고 싶었어요. 한쪽 눈만 실눈을 뜨고 보니 가만히 가만히 정말 뚫어지게 쳐다봅니다. 그러더니 손가락 끝으로 살짝 만져보는 겁니다. 정말 살짝이어 폭발 직전이었습니다. 너무 좋기도 하고 그저 건드리기만 한 건데 그렇게 성이 나 있으니 좀 창피한 마음도 들었습니다. 계속 손가락으로 건드리더군요. 미치겠더라고요. 저도 모르게 한숨이 훅 하고 나왔습니다. 한숨이 아니라 숨이 가빠져서 나도 모르게 나오는 숨소리였을 거예요. 숙모는 화들짝 놀래더니 정말 조용히 밖으로 나가십니다. 정말 그저 어린 시조카에 대한 호기심이었던 것 같습니다. 친척인 것을 보게 돼서 느끼는 자극이나 환상 이런 거겠죠. 그리고 제가 일부러 노출하는 것을 다 알고 있었던 것 같고요. 이 자식이 일부러 이러는 건데 지금 외가 조금 건드린다고 해서 문제가 될까? 이런 고민도 했겠지요. 숙모가 나가고 벌떡 저는 화장실로 갔습니다. 안 가고는 못 배이겠더군요. 좀 전에 내 두세 뼘도 안 되는 거리에서 외숙모가 쳐다봤다는 사실이요. 거의 3분도 안 돼서 칼칼 쏟아집니다. 이 비릿한 냄새 갑자기 정말 후회가 미친 듯이 밀려왔어요. 이거 괜한 짓을 해서 문제되는 것 아니 화장실 바닥 변기 뚜껑에 다 튀었습니다. 웃긴 건 마침 화장지가 없어서 손빈으로 닦고 샤워기로 바닥 청소 뚜껑 청소했다는 사실. 그리고 그 아침을 먹는데 외숙모는 눈을 잘 마주치지 않으시네요. 아마 화장실에서 있었던 일도 알 겁니다. 전화오고 얼마 안 돼서 숙모도 화장실 들어갔는데 그 냄새를 어떻게 모르겠습니까? 그리고 하루 종일 편한 얼굴을 해서 그날 하루 몹시 불편했습니다. 정말 말 한마디 안 하고 얼굴 찡그리기도 하고요. 왠지 제가 큰 잘못을 저지른 것 같아 좀 무서웠습니다. 엄마에게 이야기가 들어갈까? 봐 너무 전전긍긍했습니다.
혹시 외삼촌에게 말하면 정말 큰일을 치르겠죠? 맘속으로는 계속 난 모른다, 그냥 잤다, 좀 더 추궁해오면 모른다 자는데 왠지 느낌이 이상해서 실눈 뜨고 쳐다보니 외숙모가 있었다. 이런 식으로 말할까도 고민했네요. 난 어린 놈이고 숙모는 어른인데 나보다 숙모 말을 믿겠지 하는 생각에 미칠 지경이었습니다. 어쩔 줄 모르겠더군요. 하루 종일 그렇게 안절부절 못하다가 잠이 들었는데 숙모의 꿈을 꾸었습니다. 어떤 여자가 다가와서 저와 사랑을 나누려고 했는데 자세히 보니 숙모였어요. 너 정말 짜증나. 근데 근 우리는 사랑만 나누는 거야. 숙모의 말에 뭔가 대꾸를 하려고 했는데 말이 나오질 않습니다. 전날의 일이 저에게는 큰 충격이었나 봅니다. 이런 꿈까지 꾸게 되다니 말이죠. 저는 아무런 경험도 없는 갓 성인이 된 나이였습니다. 현실에서 외숙모가 제 방에 들어왔다고 해도 저는 바로 도망을 쳤을 거예요. 겁이 많이 났거든요. 물론 그건 꿈이었고 제가 잘못을 한 게 있으니 저는 걱정만 하고 있던 거였죠. 외숙모는 처음 제가 외삼촌 댁에 갔을 때와는 정반대로 저에게 쌀쌀 맞게 되었습니다. 뭔가 제가 큰 잘못을 저지른 것처럼 뭔가 저의 큰 잘못으로 화가 난 사람 같더라고요. 저에게 한마디도 안 합니다. 외삼촌이 집에 계실 때 이상한 분위기를 눈치챘는지 외숙모에게 불만을 표시합니다. 애한테 왜 그러냐고 참 기분이 더러웠습니다. 외숙모는 자기 발로 들어와서 그랬으면서 왜 나한테 기분이 나빠 있는 건지 모르겠더라고요. 저는 그날 밤에 이런저런 걱정으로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었습니다. 다음날도 마찬가지였고요. 외삼촌은 집을 비웠는데 외숙모는 저에게 무슨 할 말이 있는 듯 좀 머뭇거리는 것 같았어요. 외숙모에게 다짜고짜 죄송하다고 했더니 웃으면서 아니라고 합니다. 제 나이대에는 당연한 거라고 말하며 웃더라고요. 외삼촌이 늘 피곤해하는 사람이라 남자의 활력을 느껴본 지가 오래돼서 제가 자고 있을 때 관심을 갖게 되고 본인도 모르게 방에 들어왔었던 거라고요. 그러니 아무 걱정하지 말라고 합니다. 촉촉한 눈빛으로 외숙모는 질문을 합니다. 근데 근 왜 가만히 있었냐고요? 외숙모가 혹시 여자로 보이냐고요? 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죠. 외숙모는 자상한 미소를 보여주고는 저에게 하고 싶은 대로 하라더라고요. 샤워도 다 했으니 알아서 하라더군요. 외숙모는 침대에 누워있을 테니 제 마음대로 하랍니다. 격정적인 시간을 보내고 오늘 일은 비밀로 해야 한답니다. 대신 오늘은 제 마음대로 해도 좋답니다. 외숙모와 저는 밤을 새웠어요. 옆에서 자는 외숙모의 얼굴을 쓰다듬자 외숙모가 웃으며 일어났습니다. 외숙모는 이제 난 네 거야. 언제든 마음대로 해도 되라며 웃더군요. 그날 밤도 외숙모의 괴성을 들으며 끝없이 일을 치렀습니다. 그 후로 저는 방학 때마다 외삼촌 댁에서 지내며 외숙모와 뜨거운 밤을 보냈습니다.